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당국의 하나된 소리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십일월 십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 have this thing where I get older, but just
디케이비에스 에필로그.
midnights become my afternoons. When my depression works the graveyard shift, all of the people I've ghosted stand there in the room.
여러분은 중간고사 이후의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기말고사가 벌써 한 달도 남지 않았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날씨도 너무 빠르게 추워져 겨울이 다가오고 있음을 몸으로 먼저 느끼게 되었죠. 이젠 종강까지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으니 다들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월 십팔일 디케이비에스 에필로그의 진행을 맡은 이혜신입니다.
Time, everybody agrees. I'll stare directly at the sun, but never in the mirror. It must be. 완벽한 날씨 딱 맞는 플레이리스트 오늘의
디케이비에스 플레이리스트.
세상은 chocolate 삼키자 so sweet 긍정의 치트키 Lucky girl syndrome. I don't need, I don't need, I don't need 어떤 golden ticket.
가끔 너무 비슷한 장르만 듣는다는 생각에 완전히 새로운 곡이 듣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런 여러분께 디케이비에스 국원들이 소중하게 아껴둔 노래들을 공유해드린다고 하는데요. 한 곡 한 곡 함께 들으며 여러분의 취향과도 딱 맞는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케이비에스 플레이리스트의 진행을 맡은 이혜신입니다.
난 정말 lucky girl, 넌 정말 luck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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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지켜봐 breakfast 선택은 best choice. 도착한 cruise 신호는 green light 마주친 눈에. Too much going on, you give me a headache. Too much going on, you give me a headache. 늘어가는 일들에 좀 어지러운데
디케이비에스 플레이리스트. 지난 시간에는 이 학기에 새롭게 기술부에 들어온 수습국원들이 추천하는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 오늘도 이번 학기 수습국원들의 추천곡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사십칠 기 아나운서부 조윤빈, 사십칠 기 제작부 김희주 수습국원의 선곡이죠. 먼저 조윤빈 국원의 플레이리스트부터 들어볼까요? 첫 곡으로 건희의 Headache 함께 들어봅시다.
슬프다고 술은 먹지 말아줘. Please don't be silly.
눈 좀 붙이고 나면 그럼 다 나을 테니까. Too much going on, you give me a headache. 예뻤더라면 내가 더 나이를 먹었다면 달라졌을까? 우리 사이는 baby no.
이번 곡은 권진아의 대표곡 끝이 속한 앨범의 숨은 명곡입니다. 조윤빈 국원은 이 곡을 선곡하며 가사도 재미있고 박재범의 피처링을 듣는 재미가 쏠쏠해 추천한다고 하는데요. 그럼 가사에 집중해서 박재범이 피처링한 권진아의 다 알면서 듣고 오겠습니다.
네 장난에 내 하루는 온통 엉망이야. 넌 다 알면서 왜 자꾸 잘해준 거니? 내 마음 어떡하라고 누구에게나 다 그런 거니? 늦은 밤에 전화는 왜 한 거니?
I'm counting like three, two, one. 아무 말 하지 말아줄래. Girl, I've been waiting for you all night long. I'm counting like three, two, one. 이 노래가 끝날 때쯤에
이번 곡은 조윤빈 국원의 친구가 부른 노래라고 합니다. 조윤빈 국원은 단국대 축제에는 언제 불러주냐는 친구의 농담에 라디오를 통해서라도 학교에 올려 퍼졌으면 좋겠다고 했는데요. 좋은 비트와 중독적인 후렴구를 가진 곡이라고 합니다. 그럼 제아의 삼 이일 듣고 오겠습니다.
너가 준 케이크 먹을 걸 그랬나 봐. 하루 종일 내 기분은 up and low. 망가진 하루 뒤에 또 어질러. 지금 내 방을 볼 때마다 나 현실로 찾아와 우리 이별이 여기. I'm counting like three, two, one. I'm counting like
향수도 바꿔서 너가 특히 좋아했던 르라보 걸로 말투도 고쳐서 너가 그렇게 말하지 말랬어.
조윤빈 국원은 이 노래를 추천하며 제목 그대로 얼마나 더 노력해야 나한테 올래? 라는 귀여운 가사가 담긴 곡이라서 좋아하는 노래라고 표현했는데요. 여러분도 이 곡을 들으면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황세현의 얼마나 더 듣고 올게요.
더는 거짓말은 하지 말아줘. 아직 난 너의 얼굴을 바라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은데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얼마나 더 버려야 날 사랑해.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만 내가 말야 스무 살쯤엔 요절할 천재인 줄만 알고 어릴 땐 말야 모든 게 다 간단하다.
지금부터는 제작부 김희주 국원이 추천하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곡은 딸기향 해열제 같은 환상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가사가 이젠 성인이 되어버린 대학생들에게 공감을 줄 것 같아 추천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럼 체리필터의 해피 데이 듣고 올게요.
도망갈까. 찬란하게 빛나던 내 모습은 어디로 날아갔을까. 어느 별로 작은 일에도 날 설레게.
이 파도가 또다시 나를 삼키려 할까 두려워. 이곳에서 영원히 잠들고 싶어. 이 세상의 무게는 내겐 너무 버거워. 아무리
지금 듣고 계신 곡은 신나는 멜로디에 사춘기 소년의 감성을 담은 매력 있는 노래입니다. 김희주 국원은 도입부를 기타 소리와 보컬로만 시작해서 점점 악기가 추가되는 것이 노래의 감상 포인트라고 하는데요. 악기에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색다르게 다가올 것 같은 곡입니다. 그럼 찬민의 파도 듣고 올게요.
흔들리지 마 이렇게 바랄게. 나 눈을 감으면 내 심장을 이 바다에
너의 미소를 처음 본 그날에 마음이 물드는 게 느껴졌어.
따뜻하게 날 불러주는 그 네 목소리에 하늘이 맑아진 게
이 곡은 트레저 멤버 아사히의 자작곡이라고 하는데요. 사랑을 노란색에 비유해 그 색감을 yellow라고 나타낸 표현이 좋아서 추천한다고 합니다. 노래를 듣다 보면 까맣던 시야가 들꽃의 색처럼 노랗게 물들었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런 고백을 들으면 정말 감동적일 것 같죠? 그럼 트레저의 Yellow 듣고 오겠습니다.
너를 만나 시작됐어 나의 사랑의 계절. 내 맘 색깔은 yellow yellow yellow. 해가 지나도 이대로 너와 사랑을 계속.
여보세요? 야, 연천 가자.
Let me take you for a ride, take my hand. 날 것을 알려줘. I can't wait no more, it's time to let go.
이 곡은 연천에라는 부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연천을 사랑한다는 내용의 가사를 가진 곡인데요. 김희주 국원은 선선한 가을에 여행을 떠나고 싶어지는 노래라서 추천하고 싶다고 해요. 올가을은 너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 다음 연도 가을에 저도 이 곡을 들으며 여행을 떠나보고 싶습니다. 그럼 노디시카의 Come in 연천 듣고 올게요.
하루 천사백사십 번 계속 네가 생각나. 내가 좀 집착이 있나 할 정도로 가만히 티비를 보다
이 곡은 이십사 시간을 분단위로 환산하면 천사백사십이 나오는 것을 이용해 하루 천사백사십 시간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난다는 내용을 담았는데요. 김희주 국원은 이러한 가사가 재미있고 귀여워서 이 곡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럼 허각의 천사백사십 듣고 올게요.
내가 좀 이상해졌나 봐. 널 이렇게 사랑한 나보다 나를 사랑하는 네가 됐으면.
Fancy. Baby, 난 널 볼 때마다 믿기지가 않아, yeah.
이 곡의 제목은 시리얼인데요. 듣다 보면 너와 특별한 아침을 맞이해, 호랑이 기운 솟아나, 그래놀라 널 볼 때마다 라며 시리얼이 생각나는 내용을 자연스럽게 담은 가사가 나옵니다. 김희주 국원은 이 가사들이 재밌어서 이 곡을 추천한다고 해요. 그럼 아침에 시리얼 한 입과 함께 들으면 좋을 것 같은 이 곡, 지코가 피처링한 크러쉬의 시리얼 듣고 오겠습니다.
너와 특별한 아침을 맞이해 Cereal. 호랑이 기운 솟아나 나 지금 Cereal. 그래 놀라 너 볼 때마다 Say oh my god Cereal. She's real. She's real. Why can't we be friends? It was so much easier before we got our feelings hurt. And I can't pretend that it's easy. Why can't we be friends? I used to be so close to you.
DKBS 플레이리스트. 이번 시간에는 이번 학기 새로운 사십칠 기 아나운서부 조윤빈, 사십칠 기 제작부 김희주 수습국원의 플레이리스트를 들려드렸습니다. 이번 주 방송을 통해 DKBS 전국원, 수습국원이 추천하는 곡은 모두 들려드렸는데 여러분의 취향은 찾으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럼 전 조르디 시어시의 Why Can't We Be Friends 들려드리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고 다음 주 이 시간에 DKBS 플레이리스트 마지막 방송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We can't talk about what we're thinking now. All I really wanna do is hang out. Voicemail told me you're busy now. Well, I know what you said, but I don't understand it. Why can't we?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김민석, 기술 박은혜, 진행 이예신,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